아니, 그 비례대표는 뭐 국민의 대표가 아닙니까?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네, 이학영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국민의힘 비례대표 김장겸입니다. 대정부 질문에 앞서서 이번 비상계엄 사태로 저도 국민 여러분께 큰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집권 여당 의원으로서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누구예요? 정치의 본령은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민생을 살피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국회는 민심을 돌보기는커녕 극단적 대립만 거듭해왔습니다. 오로지 상대방을 무너뜨리겠다는 일념하에 배제와 증오, 독단과 독설만이 횡행했습니다. 작금의 비상계엄 사태는 극단적 정치 대립의 연장선에서 벌어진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정의의 심판장인 양 행동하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는 과연 이 사태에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까? 국민들이 보고 있습니다. 저는 국회의 일원으로서 이 사태를 예방하지 못한 데 대해서 무한 책임을 느끼며 국민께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 이제 다시 정치의 본령으로 돌아올 때입니다. 어지러운 시국을 틈타서 가짜뉴스가 국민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비상계엄 반대를 명분으로 자신들을 정의로 포장하고 전체주의적 폭력과 광기까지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국민께 치유되기 어려운 상처를 주고 또 다른 불행의 씨앗을 잉태하는 일이 될 뿐입니다. 고함 지르지 마세요. 우리는 자유로운 의견 개진과 함께 합의라는 가장 민주주의적인 방식으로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저는 국민의 안전과 민생을 위해서 정부가 최우선적으로 챙겨야 할 사항이 무엇인지 꼼꼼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청 차장님 잠깐 나오실까요? 아까 계시는 것 같은데.
민주주의는 토론과 대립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민주주의 판 전체를 깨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계엄이었어요. 판을 깨겠다는 것.
의회 입법 독주, 무차별 탄핵, 무차별 입법.
그렇다고 계엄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 부분은 책임이 없다는 말씀인가? 자, 제 질의 시간입니다. 좀 조용히 하세요, 김기표 의원님.
윤종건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질문다운 질문을 하세요. 발언다운 발언하시고.
차장님, 지금 보도에 이제 이재명 무죄 판사를 체포하라 하는 그런 지시가 있었다고 보도를 했는데, 아침에 특별수사본부에서 브리핑하기로는 그런 진술이 없다고 하거든요. 이거 좀 사실관계는 뭡니까? 보고받은 거는.
제가 특수본한테 보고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 내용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아침 10시 브리핑에서 지금 제가 여쭈고자 하는 것은 가짜뉴스가 너무 횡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확인하고자.
제가 그 보고를 안 받아서 정확한 팩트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국방부 차관님 좀 나와주실까요?
예, 차관입니다.
네. 오전에 아까 앞서서 다른 의원님이 지적했는데 이 소위 괴담의 장사꾼이라고 비판을 받고 있는 김어준 씨가 국회 과방위에 출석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을 대상으로 암살조가 가동됐다. 생화학 테러도 준비됐다. 그러니까 이게 이 사살 명령이나 이거 생화학 테러 이 부분에 대해서 아는 바 있습니까, 차관?
제가 아는 바 없습니다.
근데 우리 군이 훈련용이 아닌 테러 목적의 이 생화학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까?
생화학 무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이 내용을 보면 김어준 씨가 또 이 설파한 내용을 보면 체포된 한동훈 대표 사살, 조국, 양정철, 김우준 호송부대를 습격해서 구출하는 친형 후 도주, 특정 장소에 북한 군복을 매립하고 일정 시점 후 북한 소행으로 발표한다. 미군 몇 명을 사살해서 북한 폭격을 유도한다. 북한산 무인기에 북한산 무기를 탑재해서 사용한다. 이거 차관님 보시기에 신빙성 있다고 보십니까?
예, 뭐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그런 사실을 확인한 바 없습니다. 아마 뭐 관련 뭐 수사 과정에서 그런 것들이 확인될 거라고 봅니다.
없죠? 네, 정치적인 고비 때마다 어수선한 시국을 통해 시국이 상황이 될 때마다 항상 음모론으로 이렇게 하는 이 김어준 씨, 이거 오늘 이분을 불러들인 것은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그동안 이 김어준 씨가 제보자를 인용해서 선동 목적의 가짜뉴스를 수차례 설파해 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번에 그 오세훈 서울시장 생태탕 의혹입니다. 지금 아마 생태탕 그거 아직도 끓고 있을 거예요.
속기록에 있는 말도 안 했다고 거짓말하는 김현 의원님은 소리를 지를 명분도 없습니다. 한 조용히 계세요. 근데 이거 더욱 큰 문제는 이거 저작거리에서도 통하지 않는 이런 음모론을 국회라는 공론장으로 끌어들인 제가 앞서 지적했듯이 민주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참, 이거는 우리 차관님한테 드릴 말씀은 아니겠군요. 네, 들어가시죠. 네. 총리님 좀 나와주실게요. 네, 지금 시국이나 뭐 이런 걸 볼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그 국정 안정 아니겠습니까?
현 단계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정 안정이 돼야 경제 안정도 되고 대외 신인도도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가짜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 사실 이건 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방역이 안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정말 굉장한 그런 가짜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정부가 이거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조속히 사실관계를 확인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근거로 가짜뉴스인지 얘기하시죠. 이게 어떤 근거로 가짜뉴스?
지금 사실 그 국가 안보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국방부 장관도 비어 있고요. 지금 뭐 핵심 지휘관들 17명이 직무정지되거나 정상적 사실 직무 수행이 불가능한데, 이 최근에 이제 수사나 혹은 국회 출석을 빌미로 이 계엄과 관계없는 군사 기밀들이 마구 유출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 10일 국방위에서는 정보요원의 뭐 실명까지 유출됐고 기밀 송수신망 작동 기재 이런 것도 다 유출이 됐어요. 군 핵심 보안 시설 위치와 구조 뭐 이런 것까지 다 이 군사 기밀이 공개됐는데 이런 군사 기밀 공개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문제는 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국가의 중요한 하나의 헌법기관이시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한 관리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문제는 우리 의원님들께서 국가의 안보도 항상 좀 염두에 두시면서 그런 일들이 우리의 적국에 또 우리에게 그런 굉장히 좀 친화적이 아닌 그런 국가들에게 어떻게 이용될 것인지 이런 것들은 다 우리 의원님들이 적절히 판단해서 하시리라고 저는 믿고 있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은요, 그 책임 회피에 급급해서 군사 기밀까지 늘어놓는 이런 장성들의 모습에서 참담함을 사실 느끼고 있어요. 이 자발적으로 뭐 언론에나, 언론도 아니죠. 유튜브에까지 나가고 막, 그러니까 중요 전투 시설을 그냥 설명하고 이거 안보의식이 장성의 의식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용한 윤석열을 반성시키세요.
우리 그 잠깐 저희 당의 강선영 의원이 상임위에서 한 발언을 소리는 없지만 자막을 통해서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네, 총리님 보시죠. 말씀 조심하셔서 하셔야 됩니다.
저는 특정인과 연관된 것을 가짜뉴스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네, 총리님 들어가시죠.
네.
네. 저 민주당 의원님들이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시간이 빨리 지나갔습니다. 아니, 조계원 의원님은 매번 저렇게 소리를 지르시는데 목이 괜찮으세요? 예? 그런 비판을 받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네, 자, 마무리 발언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학영 국회의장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MBC 사장 취임 8개월 만에 강제로 끌려서 끌어내려졌던 2017년을 기억합니다. 민노총 언론노조는 저에 대해 일방적으로 적폐 세력으로 낙인 찍고 때로 몰려와서 물러나라며 폭력적인 행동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저 외에도 많은 분들이 그 광기에 희생됐습니다. 면전에서 모욕을 주고 심지어 다수가 포위한 채 침을 뱉는 행위도 있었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을 비롯해서 야당 의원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이 있었던 지난 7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보좌진인지도 알 수 없는 수많은 인원들을 의원회관과 로텐더홀에 모아놓고 우리 당 의원들을 향해 시위를 벌이도록 했습니다. 동선을 확보하려는 우리 보좌진들과 뒤섞여서 몸싸움이 벌어지는 등 위험천만한 장면이 곳곳에 연출됐습니다.
일부 민주당 의원들은 우리 당 의원 총회장까지 난입하려다 제지당했습니다. 국회 앞에 모여든 시위대 중 일부는 퇴근하는 직원들을 붙잡아 그 소속을 따져 묻기도 했습니다. 우리 당 중진 의원
자, 마무리해 주세요. 김장겸 의원님 마무리해 주세요. 예. 예, 김장겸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여야 간에 부탁드리겠습니다.